왜 마고? 마고, 아빠 또 왜 승질내? 응? 마고, 갑자기? 이뻐. 아이고 이뻐.
약 1km 앞 시속 80km 구간 단속이 종료됩니다.
이제 출발. 지금이 몇 시야? 5시 57분. 새벽이구만. 7시 전에 도착. 54, 51km 남았다. 차 더러운 거 봐. 세차해야 되는데. 오늘도 고생했다. 이게 대표에서 계약직으로 된 저의 신분을 보여주는 자리. 제가 원래 이 세 자리를 섰거든요. 저 구석에까지 해서. 근데 자리를 뺏겨서 저는 이제 이 복도 쪽에 막내가 앉는 이 자리에 심지어는 과자들 쌓아놓는 곳이 제 옆 자리 파트너. 이렇게 제가 계약직의 서러움을 받고 있습니다. 모델링 했는데. 오, 나쁘지 않아. 오, 괜찮아. 금. 프론트. 이거 지금 말 타고 있을 거죠? 네네. 말 타고 있는 것들 갑옷 있었죠? 전에도. 네. 그거랑 비슷해요? 지금? 낮춰야 돼요. 왜냐면 이거 지금 안 찢었죠?
이거는 옷이요?
메쉬. 네.
안쪽 옷은 안 찢었어요.
그쵸. 저거 안쪽으로 아마 다 늘어질 텐데 저거 그 기존 거 있잖아요. 그거 받아가지고 한번 스타일 한번 보세요. 좀 맞게 찢어야지. 안 그러면 창현님이 우리 찢습니다.
아, 네.
어휴, 퇴근합니다. 커피 하나 들고.
귀여운 거. 이모 무슨 일이야 이게? 너무 귀엽지?
너무 귀여워. 어쩔 거야, 어쩔 거야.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그냥, 아이고. 호빵만 하다, 호빵, 호빵맨.
마음에 안 들어.
호빵. 우와, 아이고, 귀여워. 이게 다 털빨이야, 털빨. 뭐 조망만 해. 털빨에 털빨. 너무 엄청 못생겨졌어.
걸린 것 같아.
잡은 거야, 걸린 거야? 어.
우연이었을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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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연이 아니야.
오!
사냥 실력이었다.
우와!
우와, 대박.
오! <laughs> 걸린 것 같은데? 대한민국 최상위 포식자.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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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오, 싸나워, 싸나워.
와.
오, 너도 방생해.
이야, 이야.
둘 같이 사는 방생.
너무 맛있어.
맛있어?
응. 크리스마스 같아. 완전 맛있어. 와. 와, 국물 장난 아니야. 아, 지단, 지단, 지단. 새우, 새우. 그 맛있는 파. 근데 떡이 없어? 야, 떡. 여기. 뾰로롱.
뾰로롱.
고군 정식.